선물 받은 동양란을 기르고 계시는 국민 여러분, 그리고 한국 춘란에 관심이 많으신 난 애호가 여러분, 반갑습니다. 한국 춘란 및 농업 일자리 창출 분석 전문 채널 난테크TV입니다. 구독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이대발입니다. 212편 생리장애 편이 기록 갱신했습니다. 하루 만에 2700뷰를 달성했고요. 저도 깜짝 놀랐습니다. 어떻게 잠도 안 주무시고 밤새 제 영상을 보시는지 제가 수면에 방해를 드려서 대단히 죄송하다는 말씀을 먼저 드리고, 끊임없는 사랑과 관심에 깊은 감사를 드립니다. 이게 바로 천종이라는 난초입니다. 자, 상태가 아주 좋지 않습니다. 큰 병에 걸려서 지금 고치고 있는 중입니다. 오늘 또 아내가 어떻게 되는지 한번 또 들여다보고 제가 또 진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 병든 난초의 크기가 이 정도 됐죠. 자, 볼까요? 비슷하죠? 자, 이 크기의 천종이었습니다. 거의 비슷했습니다. 이 어쩌다가 이 지경까지 왔을까요? 그리고 저희들은 또 저의 교육을 받은 분들은 이런 폭에서도 언제 죽을지 모르는 고령의 난초에서도 다 이렇게 촉을 만들어내고 길러낼 수 있는데 이 난초는 왜 이렇게 됐을까요? 바로 탈이 날 수밖에 없었던 원인과 이유를 가지고 있는 난초가 들어왔다는 것이죠. 난초를 대할 때, 난초를 살 때, 난초를 드릴 때 저희들은 딱 보면 이게 탈이 날지 안 날지 다 보인답니다. 그런데 우리 일반 애란인들께서는 겉만 보죠. 옛날에 이런 말이 있지 않습니까? 항아리를 왜 봐? 항아리 속에 무엇이 들어있는 걸 봐야지 라는 말이 있죠. 자, 겉으로 보여지는 것은 아무것도 아닙니다. 이런 비극과 참극이 발생될 수 있다는 것이죠. 자, 오늘 우리 대한민국의 수많은 5만의 애란인들께서 이런 참극을 한번 초래하게 되면 얼마나 놀라고 두렵고 난초를 그만두고 싶은 심경에 접어들까요?
불보듯이 뻔하지 않겠습니까? 저는 30년 동안 프로 생활을 하면서 수많은 이런 사례들을 보아왔죠. 대부분 이런 케이스는 싸구려 난초를 좋아하는 분들에게만 일어나죠. 세상에 이렇게 정상적인 물건이 어떻게 반값에 나오겠습니까? 반값에 나온다면 저희들 같은 정상적인 값으로 판매하는 회사들은 하나도 팔지 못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자, 부어보겠습니다. 위에 저곡토로 이렇게 덮어놨죠. 이유는 분속의 수분이 바깥으로 상부로 많이 빠져나가지 않게 하려고 제가 덮었던 거겠죠. 왜 그랬을까요? 바로 뿌리가 나쁘기 때문에 물을 받아들일 수 있는, 또 세포 분열하려면 단백질을 만들어야 되죠. 그러면 미네랄을 받아들여야 되는데 이 미네랄 어디로 받아들입니까? 바로 뿌리로 받아들이죠. 그 뿌리가 기능이 상실되고 면적이 축소되고 그 다음 성능이 떨어지게 되면 잘 받아들여질 수가 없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보완하느라고 제가 이렇게 덮었던 것 같습니다. 자, 여기에 뿌리가 보이시나요? 고정해 놓은 철사를 제가 풀어보겠습니다. 너무나 안타깝습니다. 저에게 치료를 맡기신 이 고객 에라님께서는 이 영상을 보신다면 얼마나 비통하고 가슴이 아플까요? 자, 우리 구독자 여러분, 여기 중심주 뿌리가 있죠. 자, 이게 뿌리니까 이렇게 잘라버리면 뿌리의 성능을 할 수 있는 게 이거 하나밖에 없으니까 안 되죠. 자, 이 뿌리를 최대한 살려서 사용을 하고요. 자, 여기에도 뿌리가 또 오염이 됐죠. 핀세트로 이렇게 당기면 중심주가 떨어질 수 있습니다. 지금 여기에 이 중심주 1cm는 천금 같은 1cm이죠. 왜냐하면요, 이 돈이 5천만 원이거든요. 또 만들어 보겠습니다. 자, 이제 다듬어졌군요. 그리고 잎이 떨어지지 않습니다. 떨어져야 되는데 왜 안 떨어집니까? 제가 방송에 누누이 말씀드렸죠. 죽기 싫은데 죽는다는 것이죠. 나는 젊어. 나이가 젊지 않습니까? 작년 초기니까. 젊어. 더 살고 싶어. 아빠 내 12살밖에 되지 않는데 왜 죽어야 돼? 라고 아우성을 치고 있는 상황입니다. 너무나 가슴이 아프면 비통합니다.
지금 여기에 있는 잎도 생명을 다 했군요. 조금 녹색이 있어요. 광합성이 조금 일어날지는 모르겠지만 없애도록 하겠습니다. 자, 왜냐하면요, 뿌리가 한 가닥뿐이 없거든요. 그 다음에 제가 치료를 한 지 한 2달 정도 좀 넘었거든요. 넘었는데 조금 새싹이 또 만들어지고 있습니다. 자, 구독자 여러분 여기 보실까요? 볼록볼록한 세 개가 있죠? 예. 자, 여기도 보실까요? 스포탁으로 제가 치료를 할 건데요. 자, 어느 정도 지금 여기서 그래도 엽록체 색상이 비슷하게 유지가 되고 있고, 여기는 조금 태록색이 됐습니다만, 그리고 볼록볼록해지고 벌브가 익었으니 균만 이제 차단을 시키고 물이 이쪽으로 들어가서 또 비료분을 받아들여서 이 뿌리가 또 도움을 줘서 전달돼서 겨우겨우 여름만 넘긴다면 내년이면 여기서 촉이 만들어져서 성산이 이제 존재한다는 것입니다. 이 난초가 처음 입원할 때 저는 답이 없다고 생각했습니다. 그리고 이 난초 주인에게 살릴 수 있는 확률은 5% 되지 않으니 마음의 준비하시라고 말씀드렸습니다. 그분도 일하시더군요. 제가 담그겠습니다. 담그고, 자, 그리고 20분을 침질하겠습니다. 자, 20분이죠. 지금 스포탁 1000배를 탔습니다. 그리고 20분을 침질을 할 건데요. 자, 타이머가 돌아가고 있습니다. 우리 일반 애란인들이나 제 영상을 보고 계신 분들께서는 20분씩 침지하는 것은 조금 위험할 수 있습니다. 지금 이 난초는 이미 강하게 치료해 왔던 터이기 때문에 제가 또 하고 있는 것입니다.
자, 구독자 여러분, 제가 여기 오염된 이곳에다가 스포탁을 원액으로 조금 강하게 처치를 할 것입니다. 자, 이 영상은 일반인은 따라하시면 큰일 납니다. 저는 전문가이고 프로이기 때문에 하는 것입니다. 구독자 여러분, 제가 이렇게 보니까 외과 의사 같은 느낌이 드네요. 예, 제가 난초 의사죠. 자, 구독자 여러분, 이렇게까지 강하게 해서 치료를 해야 되느냐라고 저에게 반문하시면, 이렇게 강하게 하지 않으면 살 수 있다라는 확신이 없기 때문에 저는 이렇게 하는 것이죠. 이제 또 심어서 또 여름 나고 8월 하순쯤 어떻게 움직였는가를 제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요 뿌리가 있죠. 뿌리를 감습니다. 사용했던 우리 철사 였습니다. 자, 구독자 여러분, 자, 이렇게 해서 심어서 소립을 심겨줘. 당연히 물이 잘 날아가지 못하게 만들어야만 수분 전달 되겠죠. 이렇게 심어서 또 경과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앞에 신화가 죽지 않고 새싹을 만든다는 것은 치료 효과가 좀 일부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럼 모촉은 너무나 지금 경과가 심했기 때문에 방법이 없었죠. 그렇게 본다면 그 후사리움 스포탁으로 저희들은 대처를 하고 있습니다. 스포탁 외에도 여러 가지 약제가 있다고 하죠. 다행히 좌측에 녹색이 어느 정도 회복의 기미가 있어서 천만 다행입니다. 자, 비료분이 공급돼야 또 뿌리도 만들고 하겠죠. 자, 이때는 수태 위에다가 이렇게 놓겠습니다. 왜냐하면요, 물 줄 때 녹아서 수태에다가 흡수가 되게 되면 그 수태는 어디에 있습니까? 바로 중심주와 뿌리를 감싸고 있죠. 그렇게 돼야만 이 비료분이 전달이 되겠죠. 전달돼서 이 영양분이 여기서 만들어내는 포도당과 만나서 단백질을 만드는데 쓰여주게끔 작동이 되도록 한다는 것이죠. 자, 오늘 이렇게 작고 쇠약한 이풀에 한 장 있는 것도 다 이렇게 살려내는데 언제까지 이렇게 해서 내 자산, 주변의 자산, 우리 난계의 피 같은 자산이 망하고 상하고 날아가고 사라지고 통증으로 피비린내가 나는 이런 일들이 계속 일어나야만 되는 것일까요? 저는 다음 편에서 돌아오겠습니다.